안녕하세요. 넥시 TV 고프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넥시 듀얼 모니터 KVM 스위치 NX-7402KVM Dual입니다. KVM 스위치란 한 개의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를 연결하여 두 대의 PC를 선택해서 제어하는 제품인데요. 그래서 키보드의 K, 모니터의 V, 마우스의 M, 각 장치의 첫 번째 약자를 붙여서 KVM 스위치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인 듀얼 모니터 KVM 스위치는 한 단계 더 진화된 듀얼 모니터, 말 그대로 모니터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는 KVM 스위치입니다. 하나의 모니터로는 화면이 작고 여러 화면을 띄워서 사용할 때 불편하셔서 듀얼 모니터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넥시 듀얼 모니터 KVM 스위치를 사용해서 두 대의 PC를 듀얼 모니터로 사용해 보세요. 제품은 튼튼한 메탈 케이스로 되어 있으며 전면에는 포트 전환 스위치, PC1, 2 선택 상태 LED, 파워 전원 LED, USB 키보드 마우스를 연결할 수 있는 포트와 USB 메모리나 프린터 연결이 가능한 USB 2.0 2 포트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PC1 연결 포트인 HD in 1A 포트, HD in 1B 포트, USB 1 포트, PC 2번 PC를 연결할 수 있는 HD in 2A, HD in 2B, USB 2 포트가 있고요. 모니터 연결 포트인 HD out A, HD out B, 그리고 DC 5V 보조전원 포트인 마이크로 5핀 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KVM 스위치 본체, HDMI 케이블 4개, USB 케이블 2개, 마이크로 OP 전원 케이블 하나, 바닥 고무 지지대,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젠 실제 PC와 연결해서 제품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결 전 확인사항으로 PC 본체의 그래픽카드의 출력 포트를 확인해서 KVM 스위치와 연결할 케이블을 별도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 PC를 보시면 그래픽카드에 DP, HDMI, DVI 이렇게 세 개의 포트가 있습니다. HDMI 케이블은 직접 연결하고 나머지 포트는 DP2 HDMI 케이블을 통해 연결하겠습니다. USB도 연결하겠습니다. 또 다른 PC도 마찬가지로 그래픽카드에 DP, HDMI, DVI가 되어 있는데요. 방금 전과 같이 HDMI 케이블은 직접 연결하고요. 나머지 포트는 DVI 포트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USB 포트도 연결해 주시고요. KM이라고 표시된 포트에 키보드 마우스를 연결해 주셔야 키보드를 통한 포트 전환이 가능하니 잘 보고 연결해 주세요. HD out A, HD out B 포트에 모니터를 연결하고 PC의 전원을 켭니다. 사용 방법을 직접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대의 PC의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고 선택된 PC1의 화면이 dual로 보여집니다. 평상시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인터넷 창과 오피스 창을 띄워보았습니다. PC 2번으로의 전환은 KVM 스위치의 전환 스위치를 눌러 변환하거나 키보드의 hotkey인 scroll lock, scroll lock, 숫자 1 또는 숫자 2를 눌러 포트 전환이 가능합니다. 또한 scroll lock을 이용하셔서 사용하시기 불편한 환경일 경우 컨트롤 컨트롤 숫자 1이나 숫자 2를 눌러 변환이 가능합니다. USB 메모리나 USB 프린터 연결이 가능한 USB 2.0 2 포트에 카드 리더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 리더기에 장치가 연결했을 때 카드 리더기가 인식이 되고요. 안에 내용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후 포트를 이동을 해서 연결하게 되면 2번 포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디스크 드라이브가 나타나고요. 이 장치를 빼게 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1번 PC에서 작업하던 걸 2번 PC에서 저장을 하고 2번 PC로 옮긴 후에 또 작업을 할 수 있어서 포트 전환 시에 저장되었던 데이터를 쉽게 다른 PC로 옮겨서 사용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auto scan 기능이란 기능도 지원하는데요. 모니터링 개념의 기능으로 자동으로 지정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포트를 전환하는 기능입니다. hotkey로만 실행 가능하며 scroll lock 두 번에 영문 S 또는 컨트롤 두 번에 영문 S를 누르면 실행이 되고 해지는 키보드의 ESC키를 눌러 해지하게 됩니다.
최적의 연결 구성은 저희가 테스트한 바로는 DVI to HDMI 케이블을 이용해 주시는 것이 제일 최적의 구성입니다. 참고로 PC 본체 그래픽카드가 별도로 장착되어 있으면 메인보드의 내장 그래픽 포트와 혼합 사용은 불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넥시 듀얼 모니터 KVM 스위치 제품 정보 유용하셨나요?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